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 누워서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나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어, 저한테 형제가 아, 사형제입니다. 저와 저희 밑에 여동생이 둘이 있고 어, 막내 동생이 하나가 있는데, 막내 동생은 어, 저하고 나이 차가 거의 한 열 살 정도 돼서 지금은 오십 대 중반입니다.
막내 동생이 이제 며칠 전에 전화를 와서 형, 어, 우리 회사 이제 문 닫게 돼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 문 닫느냐 그랬더니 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 이 회사가 어려워져서 문을 닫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럼 너는 이제 어떡하느냐 그랬더니 어, 글쎄 뭐 다른 뭐 직장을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 지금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인데 아, 내가 지금 어디 들어갈 직장이 어디 있겠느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그래서 그럼 그동안 돈, 돈 좀 모아놓은 거 있느냐 그랬더니 뭐 애들, 어, 이제 그 대학 다니고 학자금 쓰고 뭐 이러느라고, 어, 중간에 퇴직금도 다 이렇게 정산해 쓰고 그래서, 에, 남은 돈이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애들도 어, 이제 결혼도 시켜야 되고, 어, 이제 오십 대 중반이니까 앞으로 남은 날들도 이제 많은데, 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어떻게 그러면 앞으로 이제 어떻게 살아갈 무슨 계획이 있느냐 그랬더니, 에, 하는 이야기가 몰라. 뭐 될 대로 될 대로 되겠지 몰라, 어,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전화를 끊더라고요. 어, 참 요즘, 아, 너나 할 것 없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나 다니지 않는 사람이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아, 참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두가 탈진된, 아, 그런 모습으로, 번아웃된 그런 모습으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봉독한 열왕기상 십구 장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아, 탈진된, 번아웃된, 아, 이 엘리야의 모습이 오늘 여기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는, 아, 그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 안에 살아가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아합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길 때도 끝까지 하나님을 섬겼고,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면서 마지막에는 갈멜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시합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느 신이 불러 응답하는지, 불러 응답한 신이 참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알고 그 신을 섬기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참 좋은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갈멜산에 올라가서 우상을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사람들 팔백오십 명의 제사장, 거짓 제사장들이 바알이여 바알이여 아침부터 저녁까지 불렀지만은 바알과 아세라 목상은 죽은 신이기 때문에 아무런 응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엘리야가 나가서, 엘리야는 혼자였었지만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제단을 불러 응답하여 주시고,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던 제사장 팔백오십 명, 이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였었고 백성을 속이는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끌어다가 아, 기손 시내가에서 그 사람들의 목을 다 쳐서 아, 거짓 선지자들 다 죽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아, 이 거짓 선지자들, 이 사람들이 다 누구냐면은 이세벨이라고 하는 아합 왕, 아합 왕의 부인의 아, 그런 부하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 왕의 부인 왕비가 자기 부하들 팔백오십 명이 죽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서 화를 내면서 진노하면서 내가 내일까지 엘리야를 잡아서 내가 꼭 죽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엘리야가 그 소리를 듣고 놀래서 도망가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갈멜산에부터 시작을 해서 도망을 가면서 이스라엘 땅 저 밑에 브엘세바라고 하는 밑에까지 도망을 왔고, 브엘세바에서 자기 종들을 내려놓고 혼자 광야로 도망을 갑니다. 도망가다가 광야길이 너무나 뜨겁고 힘드니까 어떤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야기를, 아, 오늘 사 절에 십구 장 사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자기 자신을 광야로 들어가자 하루길, 하루길쯤 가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거두어 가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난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완전히 번아웃된 것이죠. 완전히 탈진돼서 하나님, 나는 이젠 더 이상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데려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 하나님께서 아, 내 생명을 거두어 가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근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어서 천사들이 엘리야를 찾아와서 엘리야를 깨우면서 너희가 이것을 먹으라 먹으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보니까 구운 떡과 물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물을 먹고 거기다 힘을 내어서 사십 일, 사십, 사십 밤낮을 걸어서 호렙산에 도착을 하게 되었고, 거기서 기도하며 다시 하나님을 만나는 말씀이 이제 그 열왕기상 이십 장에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번아웃된, 탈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 번아웃이라고 하는 것은, 탈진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몸에서 힘이 완전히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 에, 배터리로 이야기를 한다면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이 되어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한 그런 상태를 우리가 번아웃이라 그렇게 아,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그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다 번아웃 됐습니다. 오늘 성경의 엘리야와 같이 번아웃 되어서 내가 그동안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는데, 아, 내가 아랍 사람 그 아합과도 싸워봤고 갈멜산에서 하나님 앞에 불로 응답을 받아보기도 하고 그릿 시내가에 숨어가지고 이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을 참아보기도 하고 사르밧 여인의 집에 가서 그 여인의 집에서 나오는 밀가루 통에 밀가루가 마르지 아니한 그런 체험을 다 해보기도 했지만은 내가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내가 발버둥 쳐봤지만은 내가 이룰 것이 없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차라리 하나님 나를 데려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땡깡을 부리는 모습이 오늘 이 성경 엘리야 열왕기상 십구 장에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오늘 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이 엘리야가 번아웃된 그런 모습, 탈진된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무리 발버둥을 쳐봐도 되는 일이 없고, 아무리 우리가 노력한다고 할지라도 나아지는 것도 없고, 그리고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봐도 취직되어지지도 아니하고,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때로는 절망 가운데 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번아웃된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소망을 잃어버리고 절망 가운데 빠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망 가운데 빠지는 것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술로 세월을, 그 술을, 술로서 세월을 보내고, 그리고 술로서 세월을 보내다가 결국에 와서는 죽음에 이르고 자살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나오는 말씀을 보면 엘리야가 하는 이야기가 사 절에 보니까 내가 나무 아래 앉아서 내가 죽기를 원하오니 내가 죽기를 원하여 지금 여호와께 넉넉하오니 내 생명을 거두어 가옵소서. 엘리야는 믿음의 사람이었기에 차마 자살은 못하고 하나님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번아웃된 그런 탈진된 사람들은 그렇게 우리가 모든 힘이 다 빠지고 절망 가운데 빠지면서, 그리고 그 분노가 다른 사람을 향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과 여러 사람들 핑계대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누구 책임이야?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내 부모님 때문이야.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내가 뭐 공부를 못했기 때문이야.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내가 몸이 그 아프기 때문이야. 그 하면서 그 이러저러 핑계를 많이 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 전에 어떤 중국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중국에서 선교를 하다가 지금 이제 중국에서 시진핑이가 선교사들 다 지금 내어 쫓습니다. 내어 쫓는 것뿐이라 중국 교회를 불태우고, 그리고 중국 교회에, 아, 교회를 이제 그 부시고 그런 일들을 지금 하고, 그래서 한국 선교사들 대부분이 중국에서 지금 내어 쫓겼는데, 역교전 선교사 한 분이 중국에서 열심히 선교하다가 한국에 이제 그, 그 와서, 아, 이제 동생 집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동생 집을 찾아갔더니, 아, 동생이 날마다 술 먹고, 어, 그러는 거예요. 뭐 취직도 안 되고 뭐 살아갈 수 없으니까 날마다 술 먹고, 어, 그래 애들 때리고 구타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화가 나서 동생한테 야, 너 왜 그 모양으로 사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이 동생이 하는 이야기가 아버지가 그런데 나는 내가 어떡하라고 그러면서 소리를 질러대요. 응? 그 이야기가 뭐냐면 아버지가 어려서부터 그렇게 술주정을 하고 아버지가 내가 어려서 봤을 때 아버지가 엄마를 그렇게 구타하고 그리고 자기들을 그렇게 때리고 자기가 그런 거 보고 왔는데 우리 집은 그런 피가 흐르는데 나보고 어떻게 하라냐고, 응? 내가 어떻게 이걸 이길 수 있느냐고 그렇게 이 동생이 형을 향해서 아버지가 그랬는데 나는 어떡하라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그 형이 하는 이야기가 그럼 나는 그럼 나는 나도, 아, 나도 너와 똑같이 아버지한테 매맞고 나도 너와 똑같이 아버지가 술 먹는 거 보고 그랬는데 나는 지금 술 안 먹고 나는 술 담그고 담배도 안 먹고 나는 이렇게 선교사 살아가는데 너는 왜 그러냐? 문제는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환경이 뭐, 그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떠한 그, 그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가 문제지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번아웃된 사람들의 핑계는 환경의 핑계를 많이 댑니다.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너 시대가 이래서, 다른 사람이 이래서, 그리고 핑계를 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은 우리가 번아웃돼서 우리가 탈진해서 쓰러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독수리와 같은 새 힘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능력을 주고 힘을 주신다고 하나님이 말씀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대에 탈진해 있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새 힘을 얻어가지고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이기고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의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탈진한 모습으로 이 시대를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탈진하지는 아니했지만 어떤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면 내가 그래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그래도 어떤 기술이 있으니까, 내가 인지도가 있으니까, 내가 지명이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뭔가 하나 한번 한번 하면은 내가 이 세상에 뭔가를 할 수 있겠다. 그러면서 마치 세상을 점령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세상을 점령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다가 어떤 이들은 건강을 잃어버리고 어떤 이들은 교만하게 되어지고 어떤 이들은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어떤 분이 이제 그 티비에서 이렇게 나와서 좌담을 하는데 그분이 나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분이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자기가 저 이태원에 가서 가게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가게를 시작하면서 내가 이태원에서 이 가게를 해가지고 이태원을 완전히 장악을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해보겠다 그랬대요. 이태원에서 이게 잘, 잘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태원에서 잘 돼가지고 가게가 잘 되니까 가게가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세 개가 되고 세 개가 네 개 되고 그래서 가게를 열세 개까지, 열세 개까지 늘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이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그 가게가 다 문 닫았고 완전히 마지막 열세 개 가게까지 폐업을 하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는 사람을 만나지도 만나기도 싫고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렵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뭔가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때는 자신만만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큰 야망을 가지고 세상을 내 것처럼 만들려고 생각하지만은 여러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면은 그 모든 것이 일순간에 물거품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왕이 나오는데 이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왕은 세계사에도 나오는 아주 유명한 왕입니다. 우리가 어, 그 학교 다닐 때에 세계사 시간에도 배웠던 그런 왕인데 이 왕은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큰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보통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지 아니고 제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국이라고 하는 것은 큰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 나라는 도가 몇, 몇, 몇 도인지 백이십 도, 우리나라가 팔 도 강산인데 백이십 도면은 우리나라보다도 한 몇 배가 더 크나, 몇 배가 더 큽니까? 팔 도, 백오십이면은 뭐야, 열 배가 열다섯 배가 더 커요. 그렇게 큰 나라예요. 그렇게 큰 나라를 만들고 큰 성을 세워놓고 그리고 성 위에 올라가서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내가 이 큰 성을 만들었다. 이 큰 성을 누가 만들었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만들었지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을 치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느부갓네살의 왕에서 쫓겨나고 그리가 이슬을 먹고 그리고 풀먹신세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큰 나라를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하나님이 치시니까 한순간에 그 자리에서 쫓겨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몰락하는 그런 순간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아들 벨사살도요, 그가 그 바벨론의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그 큰 나라를 이루어서 많은 수천 명의 방백들을 초청하고 잔치자리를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치니까 그날에 이 나라가 메대와 파사로 나눠지고 그 예의 벨사살은 왕위에서 쫓겨나 죽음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지 아니하면 내가 아무리 재능이 있고 내가 아무리 무슨 지식이 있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우리의 삶은 넘어질 수밖에 없고 피폐해질 수밖에 없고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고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은 꿈을 가지고 있지만 꿈이라고 하는 것은 물거품이 되어져요. 또 어떤 사람은 세상을 가면서 야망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살아갑니다만은 야망은 그것은 결국은 욕심에서 시작되어지는 것이고 그것은 본인과 많은 사람들을 피폐하게 만들 뿐이에요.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돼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이 그 엘리야가 이 그 광야에서 로뎀나무 밑에서 절망에 빠져 있었을 때에 이곳에서 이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에게 나타나 천사를 보내어 주셔서 천사가 그, 그, 그에게 주는 구운 떡과 물을 마시고 힘을 얻어서 이제는 그는 호렙산까지 가서 그것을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성도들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믿어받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돼요. 성경에 보면은 야곱이 그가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면서 루스에서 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비전을 줍니다. 뭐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냐면 내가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야곱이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게 되었더니 야곱의 자손이 나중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되어 나라를 이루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요셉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갔더니 요셉의 국무총리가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함대로 따라갔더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내가 왕이 되었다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함대로 따라가게 되었더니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태양은 스스로 빛을 비춘다고 합니다. 태양은 아무것도 없어도 깜깜한 어둠 속에서도 스스로 빛을 비치는 게 태양이라고 합니다. 달은요, 스스로는 빛을 비치지 못하지만 태양이 빛을 비추면 그 태양 빛을 받아서 그것을 반사해서 다른 사람에게 비추는 것이 그 태양이라고, 그 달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 우리는 스스로 빛을 발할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예수님의 빛을 받아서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빛을 비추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마치 이제 블랙홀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블랙홀이라고 하는 것은 그 빛을 이렇게 빛을 비춰도 이 빛을 반사하는 게 아니라 빛을 빨아먹고 그래서 그는 캄캄하고 그 빛이 비치지 않는 것, 빛을 반사하지 못하는 걸 블랙홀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은 우리는 달과 같이 우리 스스로가 빛을 비추는 능력은 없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예수님의 빛을 받아서 세상을 향해서 그 빛을 비추는 성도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빛을 비추는 성도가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세대이지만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 저 사람을 보니까 저게 길이 있는가 보다, 저대로 우리가 살아가면 되겠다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그를 따라 나갈 수 있도록 어디서든지 우리가 탈진하지 아니하고 절망에 빠지지 아니하고 세상을 향해서 빛을 비추고 소망을 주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시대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대이지만은 우리가 탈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는 새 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오늘 이 시대를 이기고 그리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베델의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홍수하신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아버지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아버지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과 조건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성도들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조건과 환경을 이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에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빛이 되지는 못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그 빛을 아버지 세상에 반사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아버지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베델의 성도들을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베델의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비전을 주어서 내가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해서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고 약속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베델교회 모든 성도를 동행하여 주셔서 늘 믿음 안에 승리하고 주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